처음에는 뭐가 조그만 게 들어왔어요. 근데 이것이 나중에는 큰 것으로 변한답니다. 반반씩 들어온다는 거예요, 운세가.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지킬 거 지키는 거 하면 내가 잘 될 것이고, 안 그러면 허송세월이에요. 아무리 친하든 사원 뭐든 어쨌든 주변의 사람한테 내가 마음을 함부로 주지 말랍니다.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을사년 후반, 연 후반의 운세를 여러분들하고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근데 이번 시간엔 토끼거든요. 토끼가 삼재예요. 올해는 삼재고, 토끼가 올해 연으로 봤을 땐, 연 운세로 봤을 때 관재수도 종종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큰 관재라기보다는 조심을 하라는 얘기예요. 삼재 때 관재로 치는 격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도 이제 우리 토끼띠들이 후반에는 그런대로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기묘생입니다. 길한 가운데 흉함을 만나게 될 것이다. 네, 좋은 일 가운데 흉한 일을 만나게 되시니 기쁨과 근심이 상반되든가 반반씩 들어온다는 거예요, 운세가. 반반씩 들어오다 보면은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지킬 거 지키는 거 하면 내가 잘 될 것이고, 안 그러면 허송세월이에요. 다 까먹는 수라고 그랬어요. 거기다가 관재구설이 있다고 그랬잖아. 연애. 관재구설도 조심을 하셔야 되는 삼재라서 조심을 하시라는 겁니다. 이렇게 돌아버리면은 어쨌든 간에 삼재는 아무리 좋아도 삼재는 삼재요, 내가 보면은. 근데 이렇게 이제 힘들었던 게 9, 10월 달에는 뭐가 있느냐면 사람으로 인해서 재물이 생기는 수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겠죠. 사람으로 이러면은 부모 형제도 나한테는 그 사람으로 인하는 거거든요. 도움도 되거든요. 또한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내가 굉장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후반에 갈수록 좋겠어요. 지금 기묘생들은 후반으로 연말쯤에 가면은 좋은 게 보여요. 동지달 섣달에는 좋은 일이 생긴답니다. 횡재수가 생긴답니다. 좋은 일이 가득하대요. 내 자식이 뭐 기묘생인 자식이 있으면은 안 좋은 액을 그래도 삼재를 면하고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삼재 팔란 이런 거는 부모 된 입장에서 미리 풀고 불공을 드리고 가시랍니다. 그래야 이렇게 관재수나 이런 거 실물수나 이런 게 안 보인다고 하십니다. 그 다음에 정묘생입니다. 정묘생은 삼재다 보니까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남하고 다투지 말래요. 왜 남하고 다투지 마라 그러면 다툴 일이 생길 것 같으니까 다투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내가 누가 나를 시비를 걸어와도 내가 그냥 피해버리라고요. 이렇게 남하고 자꾸 다투고 그러면은 내 있는 자리도 불안정하고 가정도 안 좋답니다. 그것만 피하고 나면 내가 다 잘 되는 것보다는 처음에는 뭐가 조그만 게 들어왔어요. 근데 이것이 나중에는 큰 것으로 변한답니다. 내가 열심히만 살면은 조그맣게 노력해도 너한테 큰 것으로 내가 나중에 큰 것으로 그것이 되게끔 도와줄게. 근데 내가 너한테 부탁한다. 딱 한 가지. 과욕은 금물이다. 그러니까 과욕 부리지 말고 절대 남한테 나쁜 일 하지 마라. 이렇게 관재수가 있다 보니까 이게 운으로 바뀌잖아요. 그런 관록이 돼버려요. 관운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내가 직장을 가도 하다못해 나라에 연관되는 직장을 가게 되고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정묘생들은 큰 과욕만 안 부리면은 좋은 일로 내가 좋은 자리에 좋은 직장에도 가서 앉을 수 있고 좋은 재운도 나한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을묘생이다. 을묘생은 올해는 처음에는 좀 안 좋아요. 뒤로 좀 가야지 좋아요. 마른 가지에 서리가 내리면 그거 가지가 살아납니까? 죽죠. 냉해를 입어서 죽어요. 그리고 또 을묘생들은 육친의 덕이 없답니다. 육친으로 인해서 나를 도와주고 내가 돈 받고 사는 일이 없답니다. 자꾸 삼재팔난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면은 방법으로는 그 터에서 안 좋으면은 이사하는 것도 좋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새로운 일을 바꾸는 것도 굉장히 나쁘지 않다고 그래요. 그리고 친한 사람한테 내가 손해볼 수래요. 나 너무 힘들어. 나 좀 얼마 몇 푼에도 도와줘 이러면은 친하니까 안 도와줄 수 없잖아. 그러면은 그거는 도와주면은 형편 내가 힘들어지는 그런 때예요. 그리고 나를 도와줄 귀인은 박씨하고 송씨래요. 하여튼지간에 을묘생은 박씨하고 송씨가 나를 도와주고요. 어디를 가도 그런 사람이 있으면 아이 천만 내가 어떻게 나 박씨고 송씨다 이렇게 너로 박뭐요 송뭐다 그러면 날 도와주는 귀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랍니다. 이렇게 성씨를 이렇게 딱 찍어 놓는 거는 많이 드물지 않아요. 내가 이걸 봤을 때 여러분들 기억해 놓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을 함부로 아무리 친하든 처음 보든 어쨌든 주변의 사람한테 내가 마음을 함부로 주지 말랍니다. 내 재물에 손재가 있으니 마음을 함부로 주지 말고 나 하던 일대로 그동안에 꾸준하게 가시면은 큰 나쁜 일은 없고 그래도 가려가면서 갈 수 있어요.
선생님, 그럼 지금 방금 얘기한 박 씨하고 송 씨 분 있잖아요. 근데 이 박 씨랑 송 씨도 믿으면 안 돼요? 지금 얘기하시는 것처럼.
박씨하고 송씨가 들어와도 내가 내 마음에서만 알고 있으란 얘기야. 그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나한테 어떤 제시를 한다는 거 이런 거는 안 듣는 것이 상책이야. 누구 말을 듣고 누구 말, 그러니까는 그 중에서 그래 도와주는 이는 있다 하지만은 내가 나 혼자 참작만 하라는 얘기야. 그리고 내가 안 믿는 것이 이럴 때는 제일 좋더라고 보니까.
누가 도와주고 누가 나를 해줄지 모르게 흑백을 가리기가 어렵다 그랬어. 어떤 놈이 날 도와주고 어떤 놈이 나를 해를 입힐지 모르니까는 정신 바짝 차리고 있어. 을묘생은 올해 연반에 정신 바짝 안 차리면은 그동안에 송두리째 어떤 놈 하나가리 했다 다 넣는 격이 돼버려. 그럼 저 조심해야 돼. 알았죠? 그 다음에 계묘생입니다. 아이고, 구준비가 주룩주룩 내리니 재물이 동이 나버렸어. 좋은 일이 없대. 그런데 이렇게 내가 보면은 삼재니까 이런 일도 일어나는 거야. 그런데 그동안에 이렇게 내가 이렇게 힘들어서 했는데 7, 8월 달에 되면은 그때부터는 재물의 문이 열려. 재물의 문이 열리는데 항상 또 그러네. 여기도 계묘생도 사람 조심해야 된대. 잘못 일을 벌리면은 손재수가 있어. 일을 새로운 거를 어떻게 잘못 이렇게 시작을 한다든가 일을 벌리지 그러면은 나한테 좋은 일이 없다는 얘기예요. 나한테 손해보는 일이 자꾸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을 하지 말래. 또한 내가 신적으로 봤을 때는 뭐냐면은 신의 관기가 나한테 발동한다고 해서 관기는 뭐야? 관재 구설이야. 관재 구설이 생기고 어렵다는 얘기예요. 아이고 귀신 장난이야 하잖아. 그런 듯이 이렇게 관기가 내 옆에서 나를 발동을 하니 내가 관재 구설이 쉴 새 없이 일어나는구나. 이거 이렇게 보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점사를 볼 때도 아유 관재수가 있네. 그거는 관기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발동하는 때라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구설수가 생긴다는 거예요. 계묘생은 나하고 그동안에 정말 호영호재하고 지냈던 친구인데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해를 당하는 수가 있어. 근데 굳이 거기서 일부러 그러지 않으려고 해도 내가 손해보고 내가 해를 당할 수 있다는 그런 해란 말이야. 내가 운세가 나쁘면은 절대 그러지 않을 사람도 나한테 해를 입히고 가는 격이야. 그런데 계묘생이 올해는 삼재에다가 좋은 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힘이 든다는 얘기. 그래서 올 연말까지 계묘생은 다 조심을 해야 돼. 운이 없는 수가 끓이는 운이 없는 해라는 얘기야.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러니 조심을 하셔라. 내가 또 한 번 얘기합니다. 자, 계묘생 다음에 뭐야? 신묘. 신묘생은 가슴만 태우는 근심거리가 잔뜩하다고 그랬어. 자식으로 근심이요. 이성으로도 가까이 하면 절대 안 돼요. 이게 이성을 가까이 하면 음란한 일이 끊이지 않아서 자신을 망치게 돼버려. 음란한 일에 이성 간의 어떤 성욕으로 인해서 그렇게 돼버리고 나면은 자신이 내가 병에 들고 내가 관재 구설에 들고 나는 사회적으로 모든 걸 다 잃는 이런 상황이 된다는 얘기예요. 더군다나 이쯤 돼갖고 나하고 어떻게 동업하자 그러면 절대 하지 마세요. 지금 하다못해 호떡 장사를 해도 나 혼자 했다가 나 망해먹어도 나 혼자 망해먹는 게 낫지 누구하고 번듯하게 뭘 했다고 그래서 같이 동업하는 거 절대 금물입니다. 믿는 사람으로부터 내가 안 좋은 일을 당하는 수니까 절대 하면 안 돼.
거리에 노중 도둑수도 있으니 후반기에는 사람 조심, 재물 조심, 건강 조심 다 하시라 합니다. 이렇게 제가 토끼띠는 삼재에서 이렇게 다 조심하라는 얘기하는 거는 굉장히 드문 내내 신묘생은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토끼띠 을사년 하반기 운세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또 궁금한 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석암이었습니다.